나한테 상담 받았잖아. 힘들어. 기억 안 나냐? 너 그것 때문에.
김바다가 찍어봐. 인사해. 안녕. 재밌는 거 한번 해줘야 돼. 그래야지 지나갈 수 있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다가 브이로그를 찍었대요. 찍고 있어요.
오늘 기분이 어때요?
오늘 기분 좋을 줄 알았는, 아, 저기 너무 밀착 하지 말고요. 오늘 기분 좋을 줄 알았.
네, 잘 들었고요. 걱정하요.
3학년 1반 정하고요. 제 이상형은 키 180에 얼굴 좀 훈훈했으면 좋겠어요.
갑자기 뷰티 블로거예요.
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. 뭐 도현이야? 길이 보존하세. 몰라, 꺼먹지도 않았다. 애들이 제일 뭐했니?
안녕하세요. 이거 바다 휴대폰이고요.
제목을 사장이야.
안녕. 저희는 오늘 5월 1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다가 브이로그를 부탁해가지고 찍으려고요. 지금 바다가 저기 있어요. 저기 담년 반티를 입고 좀 구리지만 바다를 직캠해볼게요. 바다? 바다야 인사 한번 해줘. 지금 너 직캠 찍고 있어.
편집.
좀 싫네요. 좀, 아! <laughs>
여러분 안녕. 바다쓰기 김바다 이다은입니다.
아!
오늘의 먹방은 포카리 스웨터.
자, 이천의 인싸 이다은. 자, 자기소개해주세요.
아, 여러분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이렇게 약간.
니 소개해달라고, 이름이랑.
저는 이다은이고요. 바다쓰기의 바다 친구입니다.
자, 민지.
아, 저는 저는 이영고 전교회장, 이름만 전교회장
정교회장, 정교회장.
<laughs>
박민지라고 합니다.
몇 명 빼고 다 25명?
저는
자, 감사합니다. 다음 분. <laughs>
맞아. 브이로그야.
아, 우리는 2조야.
아니야?
자, 맞아.
저 1조.
바다쓰기의 바다.
나도.
뭔데 처음 그거 뭔데?
김바다.
인트로.
자, 자기소개.
자, 자기소개 있어?
인트로 그런 거 있어?
아니, 그런 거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브이로그 일단.
안녕, 난 이름 정했어?
안녕하세요. 저희는 바다쓰기의 김바다 이다은 신입니다.
안녕, 나는 섹시퀸. 안녕, 난 비주얼 퀸이야.
와.
오늘은 저희 이현고등학교의 체육대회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건데요.
찍고 있는 거예요?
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은 목소리 100.
네, 찍고 있습니다.
얘들아 내가 눈부셔.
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해주세요.
저는 이현고등학교 3학년 4반 류현성입니다.
아, 류현서!
인사.
아까 왜 안 받았냐? 인스타 그거?
예비 서울대학.
아니.
이천의 인싸 한진주.
제 비눗방울 실력을 보세요.
<laughs> 뒤에는 뭐. <laughs>
바람 분다. 바람 불어와
흔들며.
아, 차가. 쌤, 바다 브이로그 찍는 거 아세요?
저희 수학쌤 이영고 대표 미녀.
제발 이런 거 좀 하지 마.
<laughs>
난 그냥 딱 평타만 칠게. 1인분. 모델이야 씨.
아, 정아, 너 안 치냐?
어? 나 축구 별로 안 하는데. 골 넣는 거 영상 찍는 거야? 영상 찍어야 돼. 김성훈 어때? 어우, 쟤.
파이팅!
야, 일단 한 줄로 저거 만들어.
진호 씨 인사해주세요.
어, 뭐야? 아, 이게 키가 작아야 좋네.
여러분, 밤바다의 브이로그 보고 댓글 안 달죠?
아니야, 좋아. 키가 작아야 돼. 나 하나만 줘.
좋아, 좋아, 진짜 터트린다, 터트린다.
어, 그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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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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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찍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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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 나? 안 나? 진짜로?
어, 같이.
나 진짜 나.
어쩐지 아까 네가 이러고.
어떻게 해야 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바다의 브이로그
바다의 브이로그의 게스트로 출연하게 된 김진우.
정경배입니다.
자, 오늘 이현고 체육대회인데요. 고등학교 이제 학교생활 마지막 체육대회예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
다 졌어요, 다 졌어요.
안전씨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씨. 그 코에 땀 많이 나시는 분 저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
그래서 마칠까요?
네. 자, 이상 <laughs> 체육대회 브이로그 마칠게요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확실히 해주시고요.
그럼 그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<laughs> 진짜로 바다가 줄 거예요.
네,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저희가 문화상품권 5,000원짜리 추첨을 통해서 3명한테 보내드려요.
예, 바다가 줄 거예요.
3명한테
그리고 한 명은 컴퓨터 본체 어떻게 보여드릴게요.
GTX 2080 Ti를 보내드리고요.
네.
네, 나머지 추첨 한 명, 나머지 한 명은 이제 문화상품권 5만원어치 드릴게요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매주 수요일마다 저희가 직접.